여러분, 영상 보기 전에 불 끄셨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승민이라고 하고요. 이 편집자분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영상을 찍으라고 하셔서 바로 영상을 찍습니다. 하하. 일단 애들이 오십 분에 올 줄 알았는데 지금 저도 십 분 전에 일어났거든요. 네, 열 시, 열한 시로 옮겨져가지고 저는 바로 다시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어디 가시죠?
자, 오늘 동로에 있는 경천댐이라고 자, 물고기 잡으러 갑니다.
자, 이주환 씨가 없는 관계로 제가 카메라맨을 하게 됐습니다.
예.
아, 저기 지든 씨가 보이는데요. 지든 씨! 어디 가세요? 빨리 와요! 어디, 어디 가는데요? 가져와요, 거기! 가져. 안녕하세요. 자, 오늘 그 푸슈슝 이벤트로 그 천 원짜리 계좌에 천 원 입금되는 이벤트 기프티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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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기프티콘. 예.
자, 이벤트는 그 라이어 게임이라고. <laughs> 자, 한번 해보세요.
예. 도도도도도도. 자, 이걸 맞추시는 분께는 기프티콘을 보여드립니다.
자, 이거 주제는 어, 뭐죠 이게?
타는 거라고 해요.
타는 거, 타는 거 맞추시면 기프티콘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한 번 더 해보세요.
도도도도도도.
자, 지든 씨도 해보세요. <laughs> 자, 맞추시는 분께는 기프티콘 입금되겠습니다.
더더더더더더더더더.
자, 이제 버스를 타러 갑니다. 이제.
정말 맛있어요.
뭘 자꾸 찍고 계시죠, 씨발라마?
저 자꾸 이렇게 욕하시면 사과 영상 올려야 돼요. 더더더더더더더. 저희가 뭐 버스를 놓친 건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공휴일 때문에 아홉 시 오십 분 차가 없어졌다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시간 뒤지게 안 가는 버스 터미널에서 한 시간 넘게 가다가 드디어 출발합니다.
예.
드디어 출발합니다. Let's go.
저는 이제 친구들을 만나러 갑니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야, 내 거 낚싯대 가져왔나?
동로 씨, 뒤지게 머네 진짜로.
<laughs> 저희 지금 어디 가죠?
아, 아, 뭐 마트에 쌈장을 뒤지게 큰 거밖에 안 팔더라고요. 바로 편의점 갑니다.
저거가 편의점 가격이랑 비슷하지 않을까요?
윤준씨, 오는 길 좀 힘드셨죠?
예. 아, 힘들어 뒤질 뻔했습니다, 진짜.
아, 그래도 오늘 고생한 만큼 물고기 잡히길 바랍니다.
예, 그 이거. 야, 배부르다, 야.
<laughs> 예, 명치 명치.
야, 좀 니가
새물리 어디 있는데?
여기가 새물 여기 거 아니라?
와,
아니, 여기 일로 와봐. 저기 안에 더 있다니까? 이렇게 다리 밑에 공간이 있어. 여기 시원하고 얼마나 좋아.
낚시는 편한 데서 던지면 안 되고 그냥 안 된다니까요.
그래?
밑으로 내려가야 돼.
아야, 어디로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아, 저기 뭐 뚫려있네, 저기.
아, 저 내려가는 길 있네.
어.
아, 힘들어 죽겠어요.
지도현씨.
이주영 저 새끼 지 가방도 안 챙겨가고.
아, 여기로 내려가는 건가? 오.
니가 천, 천천히 빨리빨리 내려가라.
거기 그늘 없냐? 야, 설명 좀 해주면서 해봐.
뭐가?
이거 한 설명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생각할 게 있나요? 아, 야, 니 이거 미끼 개 좋은 거다 이거.
뭔데?
내가 쓰고 싶었던 건데 이거.
진짜.
와, 이 새끼. 있잖아.
이 미끼란 뭐냐?
시작한, 시작하는 저거 있나?
이 추가했거든요?
어, 네.
이거 사줘.
어, 추, 어, 네.
추가 깔아앉잖아요.
네네.
이거 미끼는 여기 있거든요.
어, 네.
아, 느낌 맞네.
공중에 떠서 톡톡톡톡
<laughs> 다시, 다시. <laughs> 다시, 다시, 다시.
들어봐.
이거 이거 튀, 튀거든요?
에이다, 에이다.
네네네.
살아있는.
이주영, 시작한 부분이 걸려있는데?
어.
그 안, 안쪽.
지구 났다, <laughs> 지구 낚았다고요?
아, 시골 낚. 오! 아, 이건 니 때문에 걸렸잖아.
아니, 뭐 나 때문이야.
아, 이거 뭐 할 수가 없다, 이거
가짜 물고기. 의도치 않은 수확 느낌으로다가 새우를 잡았습니다. 예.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저기 평상에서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와, 이거 다리다 이거. 존나 어려운데?
뭐하는데?
아, 이거 하고 확 당겨야
지금 어디 왔죠?
울음소 도착했습니다 지금.
음. 여기가 동로 핫플레이스 계곡입니다. 여기 계곡에 계, 계곡에서
나, 나 제가 되게. 이게 먹자.
이게 물면 진짜 대박이라.
이게 먹자. 에, 이거 낚으면은 바로 그 라면 넣어 먹, 먹죠?
아, 좋습니다.
배고파요. 야,
역시 속도가 빨라.
야, 이런 새끼들이 맞췄다니까
아, 역시 속도가 빨라.
배고파요. 항상 배고프기 때문에. 야, 음, 맛 좋게 생겼어.
용이가 참 잘 구웠어. 네, 지금 카메라 찍고 있는 용이가 구운 거거든요. 와, 이, 야, 이 때깔 봐라, 때깔.
이야, 맛 좋다, 맛 좋아.
때깔 봐라. 어.
쌈장 쌈장.
이야, 똠양까지.
때깔 봐. 어.
음, 야무져, 야무져.
용이 천입 한번 줄게요.
와.
아유.
야, 소금 뿌렸나?
소스 뭐야, 소스.
이건 필패인데? 하고 있잖아.
<laughs> 엄마 나 젖었어 이지랄. 맛 표현 한번 해주세요.
몸으로 표현해도 됩니까?
네.
노노노노노노노노노.
아, 저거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 놀이, 놀이,
아, 스파면 안 돼, 스파면 안 돼. 이미 이거 맞추면 기,
아니 놀이기구 아니야 근데 심지어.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기프티콘 드립니다, 이거 다 맞추면.
순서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두두두두두두두. 소금이랑?
밥은 사람이. 조금 왜 밥으로 보내?
저기 한번 볶을까요? 한번 볶을까요?
볶으면 이거 안 흘릴 수 있겠나, 이거?
달리, 달릴 것 같은데.
해봐, 시도해봐, 시도해봐.
어? 아, 나, 나, 나,
내가 해볼게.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나 무서워, 나.
한번 믿을 수 있어.
야, 고기 흘리면 안 된대.
야, 흘리면 흘린.
흘린, 아우!
야, 지금 바쁜다. 그만해.
자, 승행님, 말씀입니까, 형님?
아, 오늘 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아, 이게 진짜 고기네요. 이게 진짜 고기야.
저 이종씨.
네. 이게 진짜 고기야. 이게 진짜 고기야.
김재현 씨.
이게 진짜 고기야, 이게 진짜 고기야.
이게 진짜 고기예요.
뭐라고? 뭐라고?
이게 진짜 고기야. 이게 진짜 고기야.
이게 진짜 고기야.
뛰어야 되는데요?
네, 뛰세요. 지른 이로. 김정현 씨, 살아 계세요? 네? 살아 계세요? 네? 살아 계시냐고요? <laughs>
뭐라고요?
살아 계시냐고요? 이중 씨, 뭐 좀 잡히시나요? <clears throat> 이중 씨, 뭐 좀 잡히세요?
예. 예. 야, 재밌습니다.
이종 씨, 아니 뭐 물고기 밥 주는 자원봉사 나왔어요?
아니, 계속 밥만 먹고 도망가는데요?
보글보글보글 맛 좋은 라면.
좀 많이 꼬들꼬들하다.
아우 좋아요, 좋아요. 아우 좋아요. 어, 맛있어. 저희 이제 삼겹살 야무지게 먹고, 라면 야무지게 먹고, 물놀이 야무지게 하고 집 가죠 이제. 네. 오늘 비록 한 마리도 못 잡았지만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 개나 되네요. 예, 출발!
네?
어, 왔어.
아, 같이 가요. Let's go.
<laughs> 갑시다, 갑시다. 이제 끝내야죠.
집으로 예, 동로 탐방 열심히 했고요.
정말 시행착오도 많았고 재밌었어요.
집으로 Let's
Let's go! 아까 그 전에
Let's.
그찔이 공기 상처 한번 보여주는 거예요.
아, 우리 부상자가 나왔습니다. 예. 여기 재현이가 엉덩이가 엉덩이가 아파요 지금.
부상자, 부상자.
예.
부상자 찍어주세요, 부상자.
아무튼
그럼 이제
댓글로 댓글로 이제 저희가 했으면 좋겠는 컨텐츠.
아, 맞다. 그리고 아침에 그 뭐였더라? 도도도도 그거 정답자.
그 이주환 인스타 디엠으로 보내주든지 그 김지현 씨 인스타 디엠 보내든지 하세요.
아니 그 댓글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대신 그 이메일도 남겨주셔야 돼요.
어, 댓글로 그 구독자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이메일은 아니고 인스타 <laughs> 인스타
아, 네.
아, 인사이드 인사이드
디엠
어, 인스타 아이디.
인사이드.
이주원 씨한 이주원 씨한테 보내면 안 되고
아, 저한테 보내지 마시고요. 그 김지현 씨, 이주환 씨한테 보내세요.
상품은 뭐
상품은 김지현 씨가 그
소정의 상품 그
김재현 씨 그 엉덩이 사, 그 딱지?
아,
그, 그 다음에 계좌이체 팔천 원.
그 인사이트 그 댓글로 그 고정해주세요.
아, 네네네.
저희가 찾아갑니다. 네.
아, 근데 모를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알려주시죠.
고! 이 사이트가 뭐죠?
타는, 아, 타는 거.
타는, 아, 자.
다시 알려주시죠. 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
자, 레, let's go 한 번씩 하고 끝내죠.
컴퓨터 방.
같이 가요. Let's go.
Let's go.
Go.
Let's go.